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영상은 목요일날 일괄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과금 투사 이십이 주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림의 일기장을 이제 무과금 총사 캐릭으로 제작을 했는데, 아, 실패를 했습니다. 무관의 갑옷은 조금 더, 어, 뒤로 미루어야 할 듯 하네요. 자, 오림의 일기장 확률이지만, 어, 처음이기에 한 번에 저는 바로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 결과는 그렇지 않았네요. 아, 이제 성과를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에 강철부츠와 마법방어 투구 러쉬를 해봤습니다. 아, 다행히 마법방어 투구 러쉬가 성공을 해서, 어, 일방을 낮추게 됐네요. 어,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어, 육마투가, 아, 됐죠. 자, 물방 일 올리는데도 많은 젤과 아데나 그리고 재료들이 들어가네요. 어, 그리고 이제, 어, 방어반지 러쉬를 해서 상강까지 도전을 해봤는데, 어, 일종 식멍이었죠. 뭐 야래 야래를 외치면서, 어, 반지는 강렬히 빛나고 사라졌습니다. 자, 그래도 성과 하나를 만들어서 다행입니다. 근데 왠지 모를 씁쓸함이 남네요. 어, 많은 내상을 입은 듯 합니다. 자, 사냥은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뭐 시련던전, 몽환의섬, 용의계곡던전 일 층에서 진행을 했네요. 시련던전과 몽환의 섬은 이제 꾸준히 돌려줬는데 용의계곡던전 일 층은 일이 바빠서, 어, 못하는, 어, 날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시간 나는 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 최대한 노력을 해서, 어, 육십팔 렙을 최대한 빨리 만들어야 할 듯 하네요. 어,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주차에는 물방 구십육, 마방 칠십팔, 레벨 육십칠이었습니다. 이십이 주차인 현재는 물방 구십칠, 마방 칠십구, 레벨 육십칠입니다. 뭐 성과는 물방 일, 마방 일이, 어, 늘어났습니다. 자, 사냥은 시련던전, 몽환의섬, 용의계곡던전 일 층에서 동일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힘들겠지만, 어, 성과 하나를, 어, 만들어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